약간 장난스럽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효과는 엄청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플레인 스윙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 원플레인 스윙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어떤 연습을 많이 했냐면, 숙여서 공을 치는 게 아닌 빈 스윙을 정말 많이 했는데, 이 하나의 면을 유지하는 연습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우리가 가장 효율적으로 일관되게 그리고 클럽을 가장 빠르게 휘두를 수 있는 스윙 궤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축을 기준으로 클럽을 이렇게 회전시키면서 내 몸을 기준으로 원을 그리면서 스윙을 하는데, 예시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훌라후프를 만약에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척추각 기준으로 딱 90도에서 훌라후프가 돌게 됩니다. 그리고 뭐 손가락에 열쇠고리를 끼고 돌아도 가장 빠르게 돌 때 딱 90도로 돌게 되거든요. 그게 바로 원플레인 스윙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스윙 궤도보다 이 면보다 밑에서 위로 움직이거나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면 척추각 기준으로 딱 90도로 돌았을 때보다는 절대 빠를 수도 정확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연습을 많이 했던 거는 이렇게 원반을 들고 원반 던지기 하는 이미지로 연습을 많이 했어요. 실제로 이렇게 연습 도구가 있는데, 이렇게 원반을 들고 서 있는 채로 타겟을 기준으로 이렇게 원반을 던지는 느낌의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거를 가볍게 던지는 게 아니라 최대한 멀리 던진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당연히 돔 닫기를 위해서 안쪽으로 말렸다가 하체를 쓰면서 이렇게 멀리 뻗으며 던질 겁니다. 원반 던지기를 하는데 이렇게 당겨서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원반 던지기의 개념은 뭐냐? 몸 안에서 몸 바깥으로 던져준다입니다. 안에서 바깥으로 던져준다. 그리고 멀리 던지기 위해선 제자리에서 던지는 게 아니라 당연히 하체도 쓰면서 던지겠죠. 이게 딱 우리가 해야 되는 움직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원반 던지기 했을 때 회전을 하며 몸 안으로 딱 들어오는 이게 여러분들의 백스윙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을 하며 팔이 이렇게 몸 안에서 바깥으로 뻗어지는 이 정도 틀만 가지고 연습을 해봐도 돼요. 좀 이해가 안 되면 왼손으로 해봐도 괜찮습니다. 안에서 바깥쪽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그럼 이거를 그냥 숙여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엄청 뭔가 플랫하게 듣는 느낌이 들어도 막상 숙여서 하면 절대 플랫해지지 않으니까 그대로 골프라 생각하지 말고 이런 느낌으로 연결해서 한번 쳐보는 거죠. 그래서 이걸 세분화해서 말하면 원반을 던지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우양우하며 회전을 하고 왼발을 딛게 되겠죠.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이 원반을 던지는 팔의 움직임인데, 어깨가 뒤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유지한 상태에서 팔이 안에서 바깥쪽으로 움직입니다. 흔히 말하는 한시 방향. 우리가 이걸 멀리 던지기 위해선 바로 이렇게 당겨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클럽을 놓지 못하고 꽉 쥐고 당기는 습관이 있는데, 이걸 던지게 되면 그 릴리스 타이밍이라고 하죠. 클럽을 놓는 타이밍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웃겨 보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공을 잡고 계속 이렇게 던지는 연습을 해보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서서 이렇게 면으로 움직여주고 숙인 상태에서 똑같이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치는 느낌을 받기 전까지는 피니시를 안 하고 집중을 해서 이렇게 원반을 던지는 느낌과 흡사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골프는 힘을 당기면서 치는 게 아니라 이제 스프링처럼 펴지면서 힘을 쓰는 거기 때문에 몸 안으로 수축했다가 펴지며 힘을 쓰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원반을 던질 때 느낌과 정말 흡사해요. 그래서 공을 들고 몸 안에서 바깥쪽으로 던지는 이거를 타이밍을, 느낌을 기억하시고 똑같이 이런 느낌으로 던지듯이 계속 푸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잡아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똑같이 던져주는 이 느낌과 클럽을 들고도 약간 장난스럽게 가볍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좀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이 놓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알기만 해도 클럽 이렇게 순간적으로 가속을 하면서 스피드를 붙는 걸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효과는 엄청날 겁니다. 백스윙, 놔주기. 이렇게 한 손을 풀며 쳐도 비거리는 충분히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이미지로 연습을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